백이십만 원으로 천이백억을 만든 레전드 투자자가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스웨덴 출신의 전업 투자자인 크리스찬 콜로마기입니다. 이 콜로마기가 유명한 이유는 이 년간 총 네 번의 청산 경험을 통해 완성시킨 매매법이 너무나 심플하고 간결해요. 그래서 주식이나 암호화폐 입문자들, 보통 주린이, 코린이들이라고 하죠. 이런 분들 모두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매매법입니다. 심지어 지표는 딱 한 가지만 사용하는데 주식이나 코인, 외환 등 모든 상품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딱 십 분만 집중해 보시면 장담컨대 분명 인생 기술이 될 겁니다. 자, 그럼 크리스찬 콜로마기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도대체 어떤 지표를 썼느냐? 여러분 이게 가장 궁금하시죠? 하지만 콜로마기 매매법은 지표를 설명하기에 앞서 그의 투자 원칙을 먼저 알아야 성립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콜로마기는 총 네 번의 청산을 당했어요. 그러면서 번뜩 깨우친 것이 바로 계좌 리스크 관리였습니다. 레전드 트레이더들의 공통점 중 하나가 바로 이러한 리스크 관리인데요. 콜로마기는 처음 단타 위주로 투자를 하다가 네 번의 청산을 당하면서 아, 이건 나에게 맞는 매매법이 아닌 것 같아 하며 스윙 투자로 전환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이미 콜로마기의 비상함이 묻어나오는 판단력이죠. 사실 단타와 스윙 투자 무엇이 맞고 틀리고는 없습니다. 내가 포지션을 오래 끌고 갈 성격이 못 되거나 자주 트레이딩을 하고 싶다면 단타 성향이 강한 것이고, 반면 진입가와 목표가의 기준이 명확해서 지그시 가져갈 인내력이 있다면 스윙 투자가 맞는 것이죠. 또한 내게 주어진 환경에 맞게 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전업 투자자는 차트를 자주 보며 단타를 할 수 있겠지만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차트를 자주 볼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대응하기가 힘들 겁니다. 이러한 경우 스윙 투자 혹은 장기 투자가 더욱 적합한 매매가 되겠죠. 콜로마기는 느긋하게 진입 구간을 기다리며 시장의 변동폭을 먹을 전략을 취하기 위해 스윙 매매로 전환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시드 운용에 대해 매매 원칙을 이렇게 세웁니다. 총 자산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만을 운용한다. 즉 일억 중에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수준으로 매매를 하는 것이죠. 손절가는 총 자산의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일억 기준으로 약 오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수준이 되겠죠. 이러한 원칙의 장점은 손절가가 타이트하여 손실 부담이 적다는 것이고, 단점으로는 승률이 낮습니다. 단점인 승률을 극복하기 위해 콜로마기는 고민 끝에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 난 스윙 매매로 승률은 낮지만 한번 먹을 때 아주 그냥 추세를 제대로 먹어야지 하고요.
한마디로 승률은 낮았지만 수익은 극대화하는 매매를 추구하는 것이 바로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럼 콜로마기가 단 한 개의 지표로 백이십만 원으로 천이백억을 벌게 된 비법을 설명해 드릴 건데, 이 영상을 다 보셨을 때 와, 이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해보고 싶은데 하실 겁니다. 집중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콜로마기는 수년간의 매매 일지를 통해 차트는 일정한 패턴을 갖고 단계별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찾아내요. 어떤 종목이든 일정 기간 상승을 하고 나면 저항을 받습니다. 이후 횡보로 기간 조정을 나타내거나 가격 조정 구간을 거치고 나면 다시 한번 추세에 따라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아주 핵심적으로 생각을 했던 것이죠. 음, 벌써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한마디로 콜로마기는 조정 구간을 유심히 지켜보다가 상방 돌파가 나오면 그 추세를 뽑아먹는 돌파 매매를 통해 스윙을 날리는 게 주특기였던 겁니다. 콜로마기 매매법에서 활용하는 단 한 개의 지표는 바로 이동평균 지수 이엠에이입니다. 자, 저는 트레이딩뷰에서 이엠에이 설정을 해볼게요. 길이는 각각 십, 이십, 오십으로 총 세 개를 설정해 줍니다. 저는 십 이엠에이를 하늘색, 이십 이엠에이를 빨간색, 오십 이엠에이는 주황색으로 설정했습니다. 굵기는 여러분이 편하신 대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콜로마기 매매법을 따라할 준비는 끝났습니다. 너무 쉽죠? 콜로마기의 트레이딩 조건 첫 번째는 약 일 개월에서 삼 개월 동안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수준의 큰 상승 추세를 뽑아낸 이후 약 이 개월간 기간 조정이든 가격 조정이든 수렴 형태의 모습을 나타낼 때 관심 종목으로 지켜보게 됩니다. 두 번째 트레이딩 조건은 앞서 설정된 세 개의 이엠에이 이동평균선이 정배열 상태여야 되며 십이평선과 이십이평선에는 캔들이 도달할 수 있지만 오십이평선을 절대 하방 이탈하지 않아야 한다는 조건이 있어요. 이러한 종목을 잘 찾는 콜로마기는 어디서 진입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처럼 상승 후 수렴이 발생하는데 수렴 상단을 돌파하면서 긴 양봉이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캔들이 마감되는 것까지 차분하게 확인하고 진입을 합니다. 진입 이후에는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매도값을 바로 설정해야 하는데 너무 간단해요. 손절가는 진입했던 캔들의 하방 이탈이 발생할 경우 가차없이 전량 손절합니다. 반면 진입 이후 상승을 이어가다가 음봉이 발생하면 바로 삼십 퍼센트의 물량을 정리하며 수익을 확장시킵니다. 일 차 물량을 익절하고 나면 손절가는 진입가 근처에 상향 조정하고 추세를 쭉 지켜보다가 이십일선을 이탈한다? 그러면 남은 물량을 전부 정리합니다.
다음은 매도 포지션은 어떻게 진입했을까요? 지금 보시는 건 삼 개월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하락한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큰 폭의 하락 이후 이 개월간 박스권에서 수렴 중인 모습이 확인되었죠. 이처럼 기간 조정 후 하방 돌파될 때 공매도 진입 구간이 되겠으며, 진입했던 캔들이 고점을 돌파하면 가차없이 손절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이후 양봉이 뜬 캔들에서 삼십 퍼센트의 포지션을 우선 정리하고 이십이평선을 상방 돌파하는 구간에서 전량 익절합니다. 수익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 다섯 배 공매도만 했더라도 이백 퍼센트 수익입니다. 이러한 콜로마기 매매법의 핵심은 한마디로 아주 미친 손익비라는 것이죠. 손절가는 짧게 잡고 목표가가 러프해서 매매의 성공 확률이 낮더라도 한 번만 추세를 먹는다면 계좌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아주 철저하게 계산된 매매법이라는 것이죠. 콜로마기는 이러한 매매법을 십오 분 차트나 한 시간 차트 등 작은 타임 프레임에서도 활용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일봉에서 추세를 뽑아내는 데 대부분 활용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낮은 타임 프레임보다는 일봉 이상의 높은 타임 프레임에서 패턴이 더욱 견고하고 신뢰도가 높으며 큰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즉, 콜로마기 매매법은 전업 투자자들보다는 직장인들과 같이 차트를 볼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은 분들에게 더욱 적합한 매매라고 할 수 있죠. 한 가지 지표만 사용하는 매매법이다 보니 초보자들에게는 쉽고 유용하지만 실제로 적용해 보니까 정확도와 섬세한 측면에서는 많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이러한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에서 딱 하나의 지표만 추가하면 돼요. 바로 마법의 지표라 불리는 스토캐스틱입니다. 이처럼 스토캐스틱에서 패턴 그리고 이동평균선과의 연계 분석을 통해 훨씬 더 섬세한 차트의 힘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지표를 활용한 연계 분석법을 파동에너지 이론이라고 합니다. 파동에너지 기초이론을 무료로 보실 수 있도록 네이버 카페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둘 테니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백타트레이딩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